안녕하십니까, 김 실장입니다. 오늘은 산에 왔습니다. 아, 물 좋다. 지금 요때가 아니면 뭐 안된다 그래서 와봤습니다. 물론 버섯 산행이고요. 여기 동반하는 형님하고 같이 요 곳으로 왔습니다. 오늘 가야 할 곳은 저기, 아, 한참 가야 됩니다. 지금 제가 새벽인데, 음, 아, 열심히 또 올라가야 또 볼 수 있으니까 성객들도 좀 오는 것 같고, 어, 오늘은 어, 심산행 겸 능이 송이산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한참 올라가야 되니까 한 두 시간 정도 올라가야 되니까 그때 올라가서 영상 다시 켤게요. 네. 아, 올라가는 길인데 새벽인데도 너무 아름다워서 지금 한번 영상을 담아봅니다. 아, 참 물이 물이 완전 옥색이에요. 옥색. 안에 투명하게 다 보이고, 아, 참 기가 막힙니다. 지금 한 팔백, 팔백 정도 되는, 예전에 제가 여기서 능이를 땄던 포인트에 왔습니다. 왔는데, 야, 진짜 이 버섯 산행 하기가 싫어서, 아, 오면서 사람 한 다섯 명 떼거지로 만났고요. 중간중간에 소리 엄청 많이 나고, 아, 이거 뭐 무슨 전쟁입니다. 전쟁. 전쟁이에요. 게다가 사람이 워낙 왔다 갔다 해서 밟고 다니는 데가 많다 보니까 능이도 안 나왔어요. 능이 안 나온 게 아니고 다 어떻게 처리했는가. 예전에 요 밑에서 제가 능이를 여기서 땄는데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.
야, 진짜 씨가, 씨를 말린 건지. 하여튼 요 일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뭐 난다 그러는데 뭐 여기 말고도 딴 데가 나긴 나겠죠. 어? 거기만 딱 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이 다녔어요, 진짜. 너무 많이. 아, 여기가 딱 나는 포인트인데. 아, 없네, 없어. 아, 한번 이 주위를 한번 더 돌아보겠습니다. 아이고, 사람이 너무 많이 다녀가지고 진짜 산행할 맛이 안 나네요. 아, 근데 어떻게 요 사이에 지나다니다가 요 사이에 요걸 하나 봤네요. 오행. 딱 봐도 삼입니다. 삼. 어, 내년에 각구로 나올 놈 같네요. 요게 있다면 주위에 모삼이 어디 있을 텐데 얘 혼자만 떨렁 이렇게 나와 있진 않을 텐데, 에, 확실히 저는 심산행을 해야 됩니다. 심산행. 아, 이거 버섯 안 맞아요, 저랑. 요즘 뭐 다들 뭐 버섯 버섯 그래서 제가 한번 하, 해보려고는 했는데, 아, 이거 영. 제 구강짜리도 다 털렸고, 어, 지금 다른 데 돌아보기도 좀 그렇고, 그냥 심 위주로 한번 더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아직까지 고산의 심은 요렇게 짱짱합니다. 오행 이쁘죠? <laughs> 자, 모삼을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아까 저 오행 위에 각, 각구삼 하나 더 있습니다.
그, 그건 이구 때야. 각구에서 이구로 올라온 거지.
이게, 예, 올해, 올해 갖고 뛴 것 같아요.
각구에서 올해 이구로 올린 거야.
음. 아이고, 이 심산행 해야 되겠네. <laughs> 응? 파릇파릇하네 아주 그냥. 자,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요 위쪽으로. 아, 아. 자, 위에를 모삼을 찾으려고 찾아보는데, 자, 이게 오행, 오행이 여기 또 있습니다. 오행 또 있고, 요 위에도 이렇게 오행, 오행이 또 있어요. 그럼 여기가 삼이 있다는 얘기인데, 아, 모삼은 아직까지는 안 보여요. 들어가진 않았을 텐데. 자, 저 위에까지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여기 위에 또 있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, 다리나무 골 밑에. 여기, 여기, 여기. 삼 또 있어. 아이고, 참. 자, 더 찾아보겠습니다. 아따, 여기 느타리가 깨끗하게 이렇게 있네. 저 위에까지 이렇게 깨끗하네. 아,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? 아. 자, 아까 어미삼은 못 보고 또 다른 걸로 다른 삼 찾으러 넘어갑니다. 아, 이거, 아, 이거 딱 괜찮을 것 같은데. 오, 좋아. 아, 라면 끓여 먹어야 되겠다. 두 개, 세 개, 아차, 아차. 아, 한 개 먹을 거는 땄네. 아, 자, 이만큼 땄으니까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유, 오늘도 뭐 애기의 삼들만 보고 별 소득 없이 아, 하산하는 것 같네요. 아유, 쌀이버섯은 아주 누가 쌀이버섯을 발로 다 차버렸네. 아, 아, 다 저 갑버섯 엄청 크네. 아, 이거 들기름에 이거 딱 먹어도 마, 맛있는데, 아, 그닥 뭐 필요 없으니까 패스하고. 음. 아이고, 늘 그렇듯이 심산행은 고단 고행입니다. 고행. 애기삼들 보고 능선을 한 두세 개씩 더 넘었어요. 안 보이네요. 안 보여. 아이고, 삼은 안 보이고, 요 더덕입니다. 더덕.
더덕?
네. 여기도
더덕 새끼들 있더라고, 밑에.
더덕. 아,
꽃 피었네.
예, 꽃 필라고. 아휴, 참. 패스.
한 두 시간 반 어, 내려왔습니다. 밑에 쪽에만 내려왔고, 여기 아, 오늘도 아쉬움만 남기고 하산했네요. 아, 요거나 요거라도 좀 봐주세요. 참 아름답습니다. 이렇게 아 이렇게 막장 첩첩 산중까지 올라와 가지고 아 하는데, 아까 보셨다시피 자손들은 보여주는데 아 모삼은 없네요. 아, 아, 뭐 내년 한 봄쯤 돼가지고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어, 뭔가 피해로 인해서 안 나왔을 수도 있고, 어, 또 누가 뭐 어, 채심에 갔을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 내년 봄에 한번 확인해 보는 걸로 하고, 일단은 하산을 해야 되겠습니다.